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제 엄지에 있는 실링 아트 하는 법 보여드릴 거예요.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번엔 제가 새로 구매한 퀴니 시럽젤 세 가지 베이스 컬러로 활용해 볼게요. 화이트 시럽젤 먼저 발라볼게요. 화이트 시럽젤은 제가 너무 많이 쓰는 컬러여서 이번에 퀴니젤로 세 개를 그냥 구매해버렸어요. Leveling 좋아서 바르기 쉽습니다. 큐어할게요. Two coat 바를게요. Two coat 하면 이렇고요. 손톱이 아주 많이 비치는 컬러는 아니에요. 큐어하겠습니다. 다음은 육십팔 번 베이지 컬러의 시럽젤 발라볼게요. 이런 누드톤의 시럽젤은 정말 여기저기 쓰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큐어할게요. Two coat 할게요. 얘는 아까 화이트보다는 손톱이 비치는 타입이네요. 큐어할게요. 마지막 세 번째 딸기우유빛 컬러의 시럽젤 발라볼게요. 지금까지 발랐던 컬러들보다 붓결이 좀 지긴 하지만 leveling이 좋으니까 조금 놔뒀다 큐어할게요. Two coat 하겠습니다. 세 가지 컬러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있는 화이트가 제일 불투명한 느낌이고 오른쪽 두 개가 약간 여리여리하게 비치는 느낌이에요. 실링 아트 세 가지로 보여드릴 거여서 베이스 삼 종 준비했고요. 시작할게요. 화이트 컬러 위에 무광탑젤을 한번 바르고 육십 초 큐어 해줍니다. 사용할 컬러를 팔레트에 덜어놓고 적당히 위치 잡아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이때 사용할 컬러가 발색이 좋아야 단 한 번만 칠해도 되고 편합니다. 원 주변으로 sealing 엠보가 더해질 거기 때문에 그냥 동그란 느낌만 나면 돼요. 큐어할게요. 아까 덜어놨던 컬러에 엠보 파우더를 섞어서 엠보젤을 만들어줍니다. 엠보 파우더 쓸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사용하는 컬러 젤의 점도가 브랜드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엠보 파우더 대 컬러 젤을 몇 대 몇으로 섞어야 되고 이런 꼭 정답은 없습니다. 조금씩 컬러 젤과 파우더를 더해가며 사용하기 좋은 점도로 만들어주세요. 실링 아트 할 때 필수품 메탈 스티커를 떼서 원에 멋스럽게 붙여줍니다. 스티커 붙일 영역에 미경화는 꼭 미리 닦아주세요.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엠보젤을 세필 브러쉬로 덜어서 원을 감싸가며 sealing 느낌을 더해줍니다. 제 나름의 노하우는 엄청나게 많은 양을 떠서 일부분에 많이 얹어준 다음에 힘을 빼서 조금씩 지나쳐가면 방식이에요. sealing art가 왁스를 도장으로 꾹 눌러서 그 가-, 가장자리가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온 게 매력인 아트잖아요. 그 점을 살리기 위해서 저는 한꺼번에 많은 양을 떠서 얹어주고 그리고 힘을 빼가며 옆으로 라인을 따라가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균일하지 않게 어디는 높고 어디는 낮고 튀어나온 부분이 강약이 있어야 이건 참 예쁜 아트예요. 그리고 강약을 줄 때 일부러 높이 쌓으면서도 옆으로 살짝 튀어나오게 꽃잎 모양으로 네, 해주면 엠보감을 더 살릴 수 있습니다. 적당히 됐다면 큐어할게요. 한 번에 컨트롤이 어려우면 이렇게 두세 번에 나, 나눠서 해도 돼요. 큐어한 다음에 조금 더 높이를 쌓아주고 싶은 부분에 조금씩 터치해서 높이를 얹어줍니다. 저는 엠보젤을 조금 thick하게 만들어서 아까 첫 번째를 한 번에 쭉 돌리고 큐어했는데 만약에 묽게 만들었다면 쭉 하고 큐어하기 전에 흘러내릴 수가 있으니 중간중간 각 큐어해주세요. 다시 큐어하고 큐어할 동안 non-wipe top gel을 팔레트에 조금 덜어놓고요. 큐어하고 나온 팁의 sealing art 부분에만 non-wipe top gel을 세필 브러쉬로 발라줍니다. 우선 스티커가 뜨지 않게 가운데 부분에 칠해주고 팁을 기울여가며 바닥과 맞닿은 부분에 빨간색까지 top gel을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리는 방식은 베이스가 무광이고 얹어진 sealing이 유광인 sealing art의 가장 basic한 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바닥이 무광일 때 유광인 sealing이 훨씬 더 돋보이기 때문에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작업을 해줍니다. 이 버전에서는 top gel 바를 때 빨간색 영역이 아닌 베이스 영역에 top gel이 묻지 않게 조심해서 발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조금씩 바닥에 묻은 곳이 있다면 손톱 또는 도구를 이용해서 정교하게 닦아내고요. top gel이 양이 많으면 가운데에 뭉쳐서 도장으로 찍은 느낌이 덜해지거든요. 이 부분에 top gel을 덜어내고 예쁜 상태에서 큐어할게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컬러까지 밑이 하얀 봉투고 빨간색이 도장 같지 않나요? 이어서 두 번째 버전 보여드릴게요. 아까 베이지 시럽 컬러 two coat한 상태고 반쯤 얹혀진 형태의 sealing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적당한 위치에 구도 잡아서 원을 그려주고 그대로 삼십 초 큐어합니다. 그리고 아까와 동일한 방식으로 엠보젤을 올려서 sealing art를 표현해주세요. 아까 보셨던 내용이고 설명해드렸으니 이번엔 조금 빠르게 감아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큐어하고 두 번째 조금 더 높게 쌓아주는 중이에요. 다 됐다면 큐어할게요. 도장이 올라갈 영역에 미경화를 닦은 뒤 이니셜 메탈 스티커를 구도 잡아 올려주세요. 그러면 위치 때문에 스티커가 약간 튀어나올 텐데 그럴 땐 당황하지 말고 막니퍼로 똑딱 잘라주면 됩니다. 꾹꾹 눌러서 스티커를 다시 한번 고정하고요. 전체적으로 유광 탑젤 바르고 큐어하면 끝입니다. 이때도 엠보 근처로는 젤이 뭉치기가 쉬우니 그 부분 꼼꼼하게 덜어내고 큐어하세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작업한 거랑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바닥에 무광, 유광 차이가 있고 베이스 컬러에 약간 차이가 있죠. 탑젤을 한 번만 발라도 돼서 두 번째 방식이 훨씬 쉬운데 디테일은 첫 번째가 훨씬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이어서 세 번째 거 보여드릴게요. 사용할 컬러 젤을 팔레트에 덜어놓고요. 이번에 사용할 베이스는 아까 연핑크 컬러의 시럽 젤입니다. 탑젤은 아직 안 발랐고요. 이 상태 그대로 구도 잡아서 원을 그려줍니다. 이번엔 엠보 파우더가 없는 분들 위해서 clear 젤로 하는 법 보여드릴 거예요. 원의 디테일은 중요하지 않으니 대충 그리고 삼십 초 큐어합니다. 세필 브러쉬로 clear 젤을 떠서 원의 주변에 sealing 느낌의 엠보를 쌓아주세요. 이때 clear 젤의 점도에 따라서 중간중간 묽어서 흘러내릴 것 같다 하시면 각큐어 해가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귀찮으니까 clear 젤로 한 번에 완성하고 그대로 큐어할게요. 다시 한번 엠보 느낌을 강약을 표현해 줄 거예요. 아까 젤이 그 사이에 흘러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중간중간 각큐어 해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는 꼭 램프에 넣어서 전체 큐어 해주시고요. 큐어한 뒤 컬러 젤로 올려놓은 clear 젤을 덮어서 sealing art를 완성해줍니다.
이건 상당히 번거로운 작업이죠. 엠보젤이 없거나 아니면 이 sealing art를 딱 한 개만 만들면 돼서 엠보젤 만들기 귀찮을 때 쓰면 좋을 방법입니다. 핑크색 바닥에 컬러가 묻지 않도록 주의하고 묻은 곳이 있다면 아까처럼 미세하게 덜어낸 뒤 큐어하세요. 큐어될 동안 사용한 이니셜 메탈 스티커 정보 보여드릴게요. 큐어한 뒤 이니셜 스티커 붙이고 top gel까지 발랐고요. 짜잔! 그 영상은 생략하고 결과물 바로 보여드릴게요. 세 개 전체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교하고 보니 sealing 자체의 컬러감도 매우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손이 한 번 더 가더라도 바닥은 무광이고 sealing은 유광인 상태가 제일 예쁘긴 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